아유, 몸무게가 꽤 나가시네요. 어, 일단 대표님, 멸치 특성, 돼지 특성 하면 일단 돼지 속성이신데 일단 냅다 뛰십시오.
달리기 새끼야, 달리기.
네. 일단 지금 돼지 속성이시기 때문에 좀만 해도 일단 먹는 걸 잘 줄이시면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운동하시고 먹는 거 야식만 줄이세요. 평소 해 떠 있을 때 드시는 거는 그대로 하시고 야식만 줄여도 효과가 크거든요. 야식은 안 먹어요. 아니 근데 왜 백십 킬로그램가 쪄 있어? 말이 돼? 왜 살이 쪘다고 생각하시죠? 일단 많이 먹는 게 아닌데 백십 킬로그램를 쪘다고 하니 제가 이유를 모르겠어가지고. 그럼 저 밥은 많이 안 먹어요. 근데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밥은 많이 안 먹는데 십오 분에 한 번씩 초코에몽 막 먹고 그러거든요. 그쵸, 오렌지 주스 이런 거. 과일은 잘 안 쪄. 약간 이거가 좀 많이 최악이에요. 약간 아 맞아요, 저 초코에몽 킬러인데 약간 이런 답변을 좀 제가 기대하고 있거든요. 다음 채팅이 초코에몽 저 그딴 거 안 먹는데요? 전 물밖에 안 마셔요 라고 할까봐 지금 좀 조마조마하거든요. 난 너가 지금까지 초코에몽을 마신 사람이었으면 좋겠어. 네, 이장님님 질문 편하게 하시면 돼요. 허락 안 받으시고 그냥 막 질문하시면은 제가 읽고 답변해 드립니다. 자, 저 운동 완전 처음이고 시작하려고 하는데 헬스장 간다고 하면 어떤 운동부터 시작하면 되나요? 참고로 완전 핸들 헬린입니다. 키랑 몸무게, 성별, 어, 원하는 결혼 상대, 이상형, 모아놓은 자산 이런 거 한번 채팅으로 써주세요. 키 백팔십삼, 아 남자네. 살짝 아쉬움? 성별 남, 오케이. 치기! 아, 치기는 일본어로 다음 뜻이라는 뜻입니다. 뭐 나가라는 뜻이 아니에요. 몸무게가 빠졌네요. 자, 몸무게를 보고 님이 돼지인지 멸치인지 또 이제 가늠이 되고 가장 중요한 척도니까 빨리 몸무게를 알려주세요. 목표 몸무게 쓰시고요. 아, 뭐 이상형이랑 결혼관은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남성분이시기 때문에 그거는 그냥 스킵할게요. 하... 아유, 몸무게가 꽤 나가시네요. 어, 일단 대표님, 그 멸치 특성, 돼지 특성 하면 일단 돼지 속성이신데 일단 냅다 뛰십시오.
달리기 새끼야, 달리기.
네. 헬스장을 가는 거에 대한 딱히 거리낌이 없으시면 헬스장 등록을 하시고요. 어, 시간이 많다, 내가 뭐 시간이 많다, 대학생이다, 그렇다고 하시면 두 시간 정도 투자하세요, 하루에. 그래서 처음 한 시간은 무산소 운동을 좀 루틴을 무분할로다가 좀 잡으시고 근육을 조금 털어주시고 웨이트를 조금 하신 다음에 나머지 한 시간으로 유산소를 걸으셔도 괜찮습니다. 걷는 것도 효과가 충분히 있어요. 걷는 것도 좋아요. 뛸 수 있으면 뛰시고, 이렇게 두 시간 이렇게 잡고 몇 개월, 한 삼 개월만 하셔도 몇 킬로 빠져 있을 겁니다. 이거를 목표 체중 때까지 계속 유지를 하시면 돼요.
네, 일단 지금 돼지 속성이시기 때문에 좀만 해도 일단 먹는 걸 잘 줄이시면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운동하시고 먹는 거 야식만 줄이세요. 평소 해 떠 있을 때 드시는 거는 그대로 하시고 야식만 줄여도 효과가 크거든요. 그리고 밥 같은 거는 먹던 거에 반만 드시고 반찬은 그냥 계속 드세요. 처음부터 너무 이제 닭가슴살에 뭐 고구마 이런 거만 먹으면 힘들어서 못해. 야식은 안 먹어요. 그러면은 반찬을 많이 드시고 밥을 줄이세요. 그러니까 탄수화물 좀 줄이세요. 그러시면 좀 더 쉬워요. 예를 들면 뭐 돈가스랑 밥이 나왔다. 그럼 밥을 많이 먹지 말고요. 돈가스를 많이 드세요. 난 치밥이 좋아요. 치킨만 드세요. 네, 저는 이렇게 너무 처음부터 빡센 목표로 말씀 안 드리거든요. 아니, 근데 왜 백십 킬로그램가 쪄 있어? 말이 돼? 왜 살이 쪘다고 생각하시죠? 일단 많이 먹는 게 아닌데 백십 킬로그램를 쪘다고 하니 제가 이유를 모르겠어가지고 그럼 어, 본인이 생각하시는 움직이지가 않았어요. 움직이지 않아도 그냥 성인 평균 남성이 먹는 대로 먹는데 백십 킬로그램를 찍을 수가 있나요? 하... 어려운데? 그럴 수가 있나? 쉽지 않네요. 뭐 일단 그렇다고 치고, 그럼 일단 헬스장 움직여서 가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살이 좀 빠질 것 같거든요. 밥 먹고 바로 눕는다고요? 사실 밥 먹고 바로 눕는 거는 그냥 속이 불편할 뿐이지 살찌는 거에 그렇게 막 엄청난 영향이 저는 있다고 생각은 저는 안 하거든요. 어차피 들어간, 들어간 인풋은 똑같잖아요. 내가 백 칼로리를 먹었는데 뭐 서 있으면은 뭐 살이 안 찌고 누워 있으면은 살이 찌고 막 이거는 영향이 아예 없진 않겠지만 그런 것보다 양을 좀 줄이고 좀 움직이세요. 뭔 말인지 아세요? 그리고 밥 먹고 누워서 바로 잔다. 그럼 얼굴이 좀 붓잖아요. 이게 바로 다 살찌는 건 아니에요. 그냥 수분이 찬 거지 살찌는 건 아닙니다. 밥 먹고 눕는 게 살찌는 원인이라기 하기보다는 그건 아니고 움직이지 않아서인 것 같은데, 그리고 아마 야식은 안 먹고 삼시세끼도 어느 정도 양을 좀 많이 드시긴 할 거예요. 네, 객관적으로 좀 봤을 때. 그러니까 양을 조금 줄이시고 운동을 좀 하세요. 그냥 거-, 산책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평소에 움직임이 완전 없으시다면 하루 한 시간만 걷든지 헬스장 가서 런닝머신 뛰시거나 걸으세요. 그러면 확실히 살이 좀 빠질 겁니다. 아, 그래. 혹시 액상과당 많이 먹는지 저 말씀이거든요. 제육복구님이 하시는 말씀이 저 밥은 많이 안 먹어요. 근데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밥은 많이 안 먹는데 막 십오 분에 한 번씩 초코에몽 막 먹고 그러거든요. 초코에몽, 뭐 그냥 콜라 이런 거 마셔요. 음료수는 밥이 아니잖아 이러면서 이렇게 상담할 때 말씀하실 때 빼놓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 초코에몽, 뭐 콜라, 액상과당 이게 살찌는데 또 주요 원인이거든요.
네, 그쵸. 오렌지 주스 이런 거. 과일은 살 안 쪄. 약간 이거가 좀 많이 최악이에요.
과일은 안 쪄.
그러니까 본인이 자각을 못 하거든요. 그러니까 액체로 됐는데 달달한 거는 제로만 드세요. 뭔 말인지 아세요? 제가 그렇거든요. 액상과당이 살찌는데 큰 일조를 하기 때문에 그런 거를 그러니까 모르면은, 이거는 모르는 게 문제거든요. 지금 알았으면은 된 거니까. 물론 이게 저는 그것도 안 먹는데요 하면은 할 말이 없어요. 그냥 움직이시면 되고 <laughs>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한번 짚어드린 겁니다. 약간 아 맞아요, 저 초코에몽 킬러인데 약간 이런 답변을 좀 제가 기대하고 있거든요. 역시 정답은 거기 있었어. 세카이와 이치모 히토츠 하면서 이제 코난처럼 딱 범인을 싹 잡아버리면 너무 좋겠는데, 다음 채팅이 초코에몽 저 그딴 거 안 먹는데요? 전 물밖에 안 마셔요 라고 할까봐 지금 좀 조마조마하거든요. 어, 난 너가 지금까지 초코에몽을 마신 사람이었으면 좋겠어. 살짝 그렇게 살짝쿵 기대 중이거든? 빨리 채팅을 쳐줬으면 좋겠는데. 초코에몽 숙취 해소 때 마신다고요? 숙취 해소는 약국 가서 삼두 해정탕 달라고 하세요. 숙취는 그의 직방입니다. 일단 숙취 해소제로 초코에몽을 먹는다는 건 일단 술을, 술자리를 이제 뭐 간혹 가다가 갖는다는 얘기고, 그럼 안주도 또 먹겠네요. 뭐 야식을 안 먹는다고 하지만 일단 술자리 자체가 야식보다 더 안 좋습니다. 술도 먹고 안주도 먹을 테니까요. 어, 아, 숙취로 초코에몽 먹던 거는 딱 대학생 때 얘기인데요. 대학생이신가요? 지금 벌써 좀 풋풋한 냄새가 좀 나기 시작했거든요. 어디서 대학생 세기, 새내기의 꽃향기가 좀 나는 것 같은데 혹시 대학생이신가요? 어, 혹시 좋아, 관심 있는 이성에게 초코에몽으로 꼬셨나요?
좋다.
야, 혜정아, 오빠랑 편의점 가서 초코에몽 먹을래? 어, 좋아 오빠. <coughs> 애들 술 너무 많이 먹는다, 그지? 그러게. 아, 난 술 이렇게 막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어때, 좀 많이 힘들지? 어, 오빠랑 좀 산책하면서 좀 피해 있을까? 좋아 오빠. 취준생이라고? 아, 죄송합니다. 취준생이 어디서 술을 마시고 다녀, 이씨, 돼질라고. 정신 차려라. 취준생이 술을 처먹어? 이거 도라이 아니야 이거? 초코에몽이 아니고 도라에몽이네 이거. 어? 술 당장 끊어라. 취직하고 드세요. 술자리 이후에 마음에 드는 여자애랑 편의점 가서 아이스크림 사러 갔던 기억이, 이런 기억이 있었으면 좋겠네요. 아. 너무나 슬퍼. 하, 아무튼간에 마실 수도 없어, 취준생은. 뭔 말인지 알겠냐? 그런 마음가짐으로 하면 안 돼. 아, 진짜 안 돼요. 그냥 딱 자 독하게 먹고 끊으세요. 취업하고 드세요. 취업하면 어차피 뭐 너가 일단 취준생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뭐 일단 회사를 다닐 것 같은데 회사를 다니거나 뭐 공무원 시험을 보거나 둘 중 하나일 거 아니야. 어차피 취업하면 네가 싫어도 회식 자주 가고 술 많이 먹으니까 취업하고 드세요. 뭔 말인지 아시죠? 네. 이게 뭐 가끔은 또 이제 두뇌 회전이고 뭐 리프레시 하는데 도움이 되지. 아, 도움 안 됩니다. 차라리 뭐 롤을 한 판 하시든지 헬스를 하세요. 네. 그 취준생일 때 술을 먹게 되면은 그런 버릇을 갖게 되면은 어, 매일매일 잠들기 전에 맥주 한두 캔씩 먹고 자는 루틴이 박혀버려요. 그러면은 나중에 끊기가 정말 어렵거든요. 제가 뭐 주변에서 봤던 사연들이 많아서 그러는 거니까 새겨 들으세요. 뭔 말인지 아시죠?